여러분 양심이 답입니다. 그래서 이 양심짜리가 우리 에고의 본질이죠. 유교에서 양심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양심이 뭔지 모르니까 우리 에고 중에도 양심, 양심을 따르는 영역과 양심을 거부하는 영역, 욕심이 나뉘어요. 요때의 양심을 가지고 에고가 양심적인 모습, 지금 측은지심, 수오지심, 시비지심 다 그 에고가 하는 양심입니다. 보세요. 측은해야 한다는 건 감정이죠. 그럼 생각, 감정은 어디 세계죠? 에고의 세계죠. 옳고 그름을 따진다는 것도 생각이고 감정이죠. 따지고 싶은 마음, 그 감정도 있고 따지고 있는 그 생각도 있고. 다 여러분 사단이라는 거는 그래서요. 양심의 네 가지 싹이라고 하는 게 양심에서 난 싹들이에요. 이 에고의 세계로. 사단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에고입니다. 근데 왜 사단을, 에고의 감정 중에 사단을 높이 치죠? 양심에서 나온 감정이라는 거예요. 양심이 주가 된, 양심이 주가 돼서 에고가 순종하고 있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 치는 거지. 그럼 본질의 근원적인 순수한 양심은 어디서 나왔냐? 여기서 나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단의 감정들은요, 어, 에고를 통해 구현되다 보니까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단. 그래서 양심 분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에고 수준에 따라서 사단은 금방 왜곡돼요. 측은지심이 너무 과해져가지고 금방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저거는 이 정도 측은하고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측은지심이라는 그 에고가 느끼는 성스러운 감정에 과하게 에고가 더 투영되다 보면요, 측은지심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지나친 수오지심이 문제를 일으켜요. 지나치게 자신의 수, 잘못을 뉘우치다가 이제 수치심이 너무 커져서 에고가 괜한 수치심을 갖게 돼요. 자기 존재를 나는 존재가 부끄러운 사람이야 까지 가면요, 반성 되게 잘한 것 같은데 멀리 가버린 거예요. 양심이 원하는 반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단은요, 사단만 믿으셔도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 사단의 에고가 조작을 못하게 최대한 깨어서 막아주셔야 사단이 제대로 자랍니다. 그래서 양심 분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요, 사단이 뭔가 미세하게 치우쳐 있는 것들이요, 여러분도 모르면서 양심인 줄 알고 하게 돼요. 자기가 볼 때는 양심 같거든요. 그래서 조선시대 선비들이 사단에도 중부중이 있다. 적중한 게 있고 적중하지 않은 게 있다. 요 말을 하는 이유가요, 사단 또한 에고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만 주가 양심이다 보니까 사단에서 잘못된 거는 욕심에서 잘못된 거랑 분명히 다른 차원이죠. 하지만 미세하게 오차가 나다 보면요, 그게 욕심하고 합쳐져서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생각하셔야 돼요.